Many new college students view the college years as a chance to start over, uh, to be who they really are, and to escape the perceptions other students had about them in high school. 이렇게 했어. 자, 많은 대학 신입생들은 대학 생활을, 대학 생활이지, 뭐로서 보는 거야? 자, 다시 시작할 기회로 본다. 그리고, 자, 이런 사람이 될 기회로 본다. 이렇게 병렬 연결이야. 어떤 사람? 자, 그들이 진정한 누구인지, 이제 진짜 자기 자신이 될 기회로 본다. 이 말이거든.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병렬 연결이야. 기회. 자, perception. 다른 학생 보면은 여기서 꾸며주거든. 다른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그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이런 인식이나 평판 정도가 되겠지. 어, 인식이나 평판으로부터 도망칠 기회로 기회로 본다. 나 이 참 마지막 말이 이해가 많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가지고 진짜 고등학교 때 찌질했던 애가 있거든. 근데 대학 가면 되게 멋져지고 여자들도 많이 사귀고 그런 애들이 있어.
음,
어, 진짜 있어. 여학생들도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다닐 때 진짜 저기 했다가 살 쪽 빠지고 진짜 이뻐져서 남자들한테 인기 많아지는 애들 있어.
저
진짜 그래. 새로운 재탄생이야. <laughs> 어, 최고야, 진짜 얘는.
최고의 성인이었어.
살 빠지면 진짜 최고거든. 자, this is true. 이것은 사실이다. However, 그러나 uh, this thought process leads some students to try changing themselves to impress others. 자, 이와 같은 생각의 과정은 뭐 너무 어렵게 썼어. 그냥 이러한 생각은 하면 되잖아. 생각의 과정은 어떤 학생들이 뒤에서부터 볼게. 다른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을 시도해 보도록 이끈다. 이런 뜻이죠. 이 to impress는 부사절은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게 억지로 한다 이 말이잖아. 억지로 이런 걸 하는 아이들도 있다. 그런 거거든. 자연스럽게 되면 모르는데 억지로 이렇게 했었을 때에 그런 걸 지적하려고 하는 거잖아. 억지로 한다는 게 왜? 다른 사람에게 그냥 다른 어떤 인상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바꿔진 모습으로 하려고 하는 거잖아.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The best piece of advice you have received from family and friends is to be yourself. 그래서 최고의 조언이지, 조언. 왜 piece of라고 썼냐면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야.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양을 표현할 때 advice는 piece로 세. A cup of coffee 이런 것처럼 얘는 a piece of advice, two pieces of advice 이렇게 하거든. 네가 가족이나 친구로부터 받게 되는 어, 최고의 충고는 그냥 너 자신이 되어라 이다 이 말이지. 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돼 있어. which나 that. <clears throat> Your effort to be someone other than your true self will fail. 이렇게 해서 결국은 너의 노력이지. 누군가가 되고자 하는 노력. 너 자신이 아니라 누군가가 자, 되고자 하는 노력은 실패할 것이다. In the meantime, 그러는 동안 other students who recognize your dishonesty will be reluctant to befriend you. 다른 학생들이지? 꾸며주네. 너의 dishonesty, 정직하지 못함 이 말이죠. 부정직 또는 거짓이라고 보면 돼. 자, 너의 이제 가짜 모습인 거잖아, 결국. 너의 이런 가짜 모습을 인, 인식한 다른 학생들은 자, be reluctant. 뭐뭐 하기를 망설이다 이런 뜻이죠. 너의 친구가 되기를 망설일 것이다. 자, soon 곧 you will feel out of place and under pressure to maintain the false identity. 자, 너는 느끼게 될 것이다. Out of place. 자, 이 장소로부터 떨어져 있다. 즉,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한다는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 어. 자, 그리고 자, 이 가짜 정체성. 좀 어렵네. 가짜 이미지지. 어, 가짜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이 압박하에 있게 될 것이다. 자, if you act naturally and allow yourself to make mistakes. 만약 네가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오형식이죠. 너 자신이 실수를 하도록 허락한다면, to부정사 나와야 되지. You will find a genuine friend and a place for yourself within the first month or two of college. 자, 너는 진정한 친구를 발견하게 될 것이고, 자, 네가 있어야 할 곳을 찾게 된다는 거지. 음. 자, 대학 생활의 한두 달 안에 이런 뜻이. 이 within 참 잘 써놓은 거야. 기본적으로 시간이 나오면, 자, 여기서 처음 시작점이라고 해봐. 대학 생활에 삼월이라고 해봐. 사월, 오월 있잖아. 오케이? 두 달 안에잖아. 두 달 안에. 두 달 안에. 이거는 within을 써.
근데 두 달 후에 이걸 할 때 in을 쓰거든, in. 근데 공간적 개념에서는 in이 안쪽이잖아. 그지? 근데 시간하고 관련해서 in이 이후에 이런 의미가 있어. 근데 여기서 in으로 바꿔내면 이건 안 되는 거야. 맞죠? 여기서는 명확하게 따지면. 답은 오 번이지?